혹시 영화 신기전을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이 신기전은 영화를 위해 창조된 허구의 무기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했던 조선의 비밀병기입니다. 다만 일부에서 신기전은 전 세계 최초의 미사일로 알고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기록상 전해지는 인류 최초의 로켓은 1232년 금나라에서 제작한 비화창으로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하늘을 가르며 날아가는 불화살이라는 무시무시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금나라는 칭기즈칸의 삼남 오고타이가 이끌던 몽골의 무자비한 철기병을 상대하기 위해 이 비화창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몽골군이 금나라를 정벌하면서 이 치명적인 비화창 기술을 손에 넣었고 이후 몽골의 서진과 함께 아랍과 유럽 대륙 전체로 전파되었죠. 인류 역사의 두 번째로 등장한 로켓은 1290년 무렵 아라비아의 천재 발명가 알하산 알람마하가 쓴 병기와 기마전추에 대한 책에 등장합니다. 연소하며 스스로 날아가는 달걀이라는 신비로운 이름을 가진 이 무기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스스로 목표를 향해 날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로켓은 1379년 이탈리아 제네바 군대가 베니스 군대를 공격할 때 사용한 로케타입니다. 이 단어에서 현재의 로켓이 유래했죠. 조선에서 개발된 신기전은 고려말 최무선의 주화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주화는 현대의 로켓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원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화살 앞부분에 종이를 말아 만든 종이통에 화약을 쟁여놓고 점화선에 불을 붙이면 화약에 타는 힘으로 가스를 분출해 날아갑니다. 신기전은 이를 발전시킨 걸작으로 일각에서는 신기전을 바퀴가 달린 나무틀로 이해하지만 이는 신기전을 발사하기 위한 이동식 발사대일 뿐 신기전 그 자체는 아닙니다. 신기전은 화살에 화약통을 달고 스스로 날아가 목표 지점에서 폭발하도록 설계된 정교한 유도무기였습니다. 이 덕분에 1593년 행두대첩에서 일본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둘 수 있었죠. 그렇다면 왜 신기전을 세계 최초로 부르는 걸까요? 이유는 신기전의 설계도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즉 설계도가 완전한 형태로 보존된 세계 최초의 로켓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1474년 조선 성종 때 간행된 국조 오래설의 병기도설에는 신기전의 상세한 설계도가 그려져 있고 1983년 헝가리에서 개최된 제34차 세계우주항공학회의 설계도가 소개되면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로켓 설계도로 공식 인정받았죠. 그리고 한국은 신기전의 DNA를 고스란히 계승한 천무를 개발해 전 세계 곳곳에 수출하며 강력한 전쟁 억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이러니한 면이 있습니다. 확산탄의 일종인 천무는 한국이 개발해 활발히 수출하고 있지만 같은 확산탄 계열이면서도 악마의 무기로 악명 높은 집속탄을 생산한다는 이유로 유럽 여러 국가에서 투자 금지 대상으로 분류된 한국 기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육군이 전 세계가 깜짝 놀랄 훈련을 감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5월 20일 칠흑같이 어두운 밤 동해안 고성 앞바다에 포탄 수백 발의 섬광이 쏟아졌습니다. 육군 3군단 예하 제22보병사단과 3포병여단, 102 기갑여단이 야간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하면서 비인도적 대량 살상 무기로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고 있는 확산탄의 첫 야간 실사격 훈련을 진행한 겁니다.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육군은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에 대비해 대화력전 수행 능력 강화를 목적으로 이 훈련을 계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확산탄의 민간인 피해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의식해 훈련을 해안 해상 방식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죠. 그만큼 확산탄은 한국군 스스로도 위험성을 인정하는 논란의 무기인 셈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국제인권단체들과 외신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확산탄은 수많은 불발탄을 남겨 장기적으로 민간인에게 치명적 위협을 끼치는 대표적 비인도적 살상무기니까요. 실제로 전 세계 123개국이 참여한 확산탄 금지 협약에 따라 대부분의 나라가 확산탄의 생산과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확산탄에 대한 유럽의 공포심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예컨대 2008년 1월 노르웨이는 윤리적 투자 배제 정책을 발표하며 한화가 확산탄을 생산한다는 윤리위원회의 판단에 따라 더 이상 해당 기업에 투자하지 않는다면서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보유한 한화 주식 750만 주를 전량 매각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국부펀드가 발을 빼자 발표 당일 한화 주가가 4.8% 급락하기도 했었죠. 이후 프랑스 국영연금, 네덜란드 공무원연금, 덴마크 공적연금, 스웨덴 국부펀드 등도 한화 및 관련 계열사를 투자 금지 대상에 올렸고 네덜란드 정부는 한화와 진행 중이던 태양광 사업까지 중단시켰습니다. 국제사회 이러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여전히 확산탄 개발과 생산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심지어 2023년 대한민국 국방 예산에는 신규 확산탄 도입을 위해 2127억 원이 편성됐는데 이는 전 세계 123개 나라가 등을 돌린 무기에 막대한 세금을 투입한 것이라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그렇다면 신뢰가 생명인 수출주도형 국가인 한국이 왜 거센 비난과 경제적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확산탄을 포기하지 못하는 걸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확산탄이 어떤 무기이고 왜 국제사회가 이를 금지해왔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확산탄은 한 발의 탄두 안에 수십에서 수백 개에 이르는 작은 폭탄을 담고 있는 군용 탄약입니다. 탄두가 목표 지점 상공이나 충격과 동시에 산산이 분열되면서 내부의 자탄들이 비처럼 넓은 범위에 흩뿌려져 융단 폭격하는 무기죠. 이로 인해 단 한 발로도 축구장 여러 개 크기의 지역을 파괴시킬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155mm 자주포에 탑재되는 한국산 확산탄 DPICM 한 발에는 수십 개의 자탄이 들어있는데 이를 사거리 연장 탄약 기술과 결합한 신형포탄은 탄착 지점 반경 수백 미터 내의 장갑 차량을 모두 무력화시킬 수 있을 정도의 위력을 지닙니다. 이러한 살상 능력 때문에 확산탄은 전장에서 강철비라는 별명을 얻었지만 동시에 바로 그 특성 때문에 민간인까지 무차별적으로 위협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아무래도 비인도적 살상 효과일 겁니다.
확산탄의 공격 대상은 군인보다 민간인이 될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통계가 이를 방증하죠. 국제 클러스터탄 연합의 연례보고서에 따르면 확산탄으로 인한 사상자의 97%가 민간인이며 그중 66%는 어린이로 집계됐습니다. 왜 유독 어린이 피해 비율이 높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확산탄에서 흩뿌려진 자탄 중 불발탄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데 자탄들은 마치 작은 금속공이나 장난감처럼 보입니다. 터지지 않은 상태로 한참 시간이 흐른 뒤 아이들이 호기심에 만졌다가 폭발하는 참사가 빈번한 것이죠. 실제로 확산탄의 불발률은 최대 20%에 달하는데 이는 일종의 대인지뢰가 됩니다. 베트남전과 걸프전 등 과거 분쟁 지역에서도 전쟁이 끝난 뒤 남겨진 자탄 때문에 수많은 민간인이 희생됐습니다. 실제로 2003년 이라크전에서 미군과 영국군이 사용한 확산탄은 수백 명의 민간인 사망을 초래했고 전쟁 후에도 어린이를 포함한 시민들을 계속 위협했다는 인권단체의 보고도 있죠. 이렇듯 초기 살상과 사후 불발탄 피해를 통틀어 볼 때 확산탄은 현대전에 등장한 무기 중 인도주의적 피해가 가장 심각한 축에 속합니다. 국제법적으로도 확산탄은 문제가 많은 무기로 취급되는데요. 민간인과 군인을 구분해 공격해야 한다는 전쟁법의 기본 원칙에 어긋나는 무차별 공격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제네바 협약의 추가 의정서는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공격과 군사 목표와 관계없이 무차별적으로 살상하는 공격수단을 금지하고 있는데 확산탄은 그 대표적인 위반 사례인 겁니다. 이런 이유로 국제사회는 2000년대 중반부터 확산탄 퇴출을 위한 논의를 본격화했는데요. 특히 2006년 이스라엘 레바논 분쟁에서 도심에 투하된 확산탄이 전쟁 이후까지 레바논 민간인들에게 큰 피해를 입힌 사실이 알려지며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마침내 2008년 5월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107개국 대표가 모여 확산탄 금지 협약에 서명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협약은 확산탄의 사용, 생산, 비축, 이전을 전면 금지하고 기존 재고의 폐기를 의무화하는 국제조약입니다. 2010년 협약 발효 이후 세계 각국이 속속 비준해 2022년 8월 기준으로 123개국이 당사국이 됐죠. 그래서 영국, 독일, 이탈리아, 일본, 프랑스 등 37개국은 비축한 확산탄을 전량 폐기했고 불가리아, 페루, 슬로바키아 등은 2022년부터 4,166개 비축 집속탄과 자탄 13만 4,598개를 폐기시켰습니다. 그러나 모든 나라가 이 협약에 동참한 것은 아닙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등 주요 군사 강국들은 자국 안보와 군사 전략을 이유로 CCM에 가입하지 않았죠. 이들은 대체 우리는 협약 당사국이 아니므로 확산탄을 보유하거나 사용해도 국제법 위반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하지만 국제법 전문가들은 확산탄을 사용한 국가는 협약 비가입국이라 하더라도 민간인 피해 등에 대해 국제관습법상 책임을 피할 수 없다고 반박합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확산탄은 이미 국제사회에서 용납되지 않는 무기가 된 것이죠.
그렇다면 CCM에 가입하지 않은 나라들에서는 실제로 확산탄이 사용되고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최근까지도 확산탄은 분쟁 지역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이는 국제 여론의 거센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례로 2022년 발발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들 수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침공 초기부터 우크라이나의 도심과 주거지역에 대규모로 확산탄 공격을 가했습니다. 국제 엠네스티 조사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2022년 우크라이나 하르키우에서 반복적인 확산탄 폭격을 감행해 수백 명의 민간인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BBC 보도에 따르면 하르키우의 주택가 여러 곳에서 동일한 크기의 파편 흔적이 원형으로 남아있는 것이 확인되었는데 무기 전문가들은 이를 전형적인 확산탄 피격 자국이라고 증언했죠. 실제로 CCTV 영상에서도 짧은 간격을 두고 여러 발이 연속 폭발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논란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확산탄 사용 증거가 명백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는 이러한 공격들을 무차별적이며 민간인을 노린 전쟁범죄라고 규정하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군 역시 제한적이지만 확산탄을 사용한 정황이 보고됐습니다. 한 보고서는 러시아군이 적어도 6종류의 확산탄을 수백 차례 사용해 수많은 민간인 피해를 야기했고 우크라이나군도 최소 한 차례 확산탄을 사용한 증거가 있다고 밝혔죠. 전황이 급박했던 2022년 3월 우크라이나 동부 하르키우주의 한 마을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점령군에 맞서 확산탄 로켓을 발사했다는 현지 보도가 있었고 우크라이나 정부는 이를 명확히 부인하지 않았으니까요. 이러한 상황은 CCM에 가입하지 않은 국가들 사이의 분쟁에서는 여전히 확산탄이 금지된 무기가 아닌 현실을 보여줍니다. 결국 전쟁의 극한 상황에서는 인도적 우려보다 군사적 효용이 우선시되어 국제사회가 금지한 무기가 다시금 등장하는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겁니다. 미국 역시 확산탄 사용과 관련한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은데요. 미국은 CCM 미가입국으로서 과거 여러 전쟁에서 확산탄을 광범위하게 사용해왔습니다. 베트남전, 걸프전, 아프가니스탄전, 이라크전 등에서 미군이 투하한 확산탄으로 인해 수많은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했고 전쟁 종료 이후까지 불발탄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예컨대 2001년, 2002년 아프가니스탄 전역과 2003년 이라크 침공 당시 미군과 영국군은 도시 외곽뿐 아니라 민간인 밀집 지역에도 확산탄을 사용해 수백 명의 민간인 희생자를 불러왔습니다. 이러한 비판 여론에 따라 한때 자국이 보유한 확산탄의 불발률을 1% 이하로 낮추지 못하면 사용이나 수출을 중단하겠다는 방침을 내세우기도 했었지만 이마저도 2017년 트럼프 행정부 시절 대체 탄약 부족을 이유로 철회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필요시 확산탄 사용을 배제하지 않고 있죠. 결과적으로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모두 CCM에 가입하지 않았고 이러한 국가들 사이의 전쟁에서는 확산탄 사용이 완전히 근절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국제적 상황은 한국의 입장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한국 역시 CCM 미가입국으로서 비슷한 안보 논리를 이유로 확산탄을 포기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의 경우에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라는 특수한 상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CCM 미가입 사유는 간단합니다. 북한 때문이죠. 특히 대규모 포병 전력, 이른바 장사정포 위협입니다. 북한은 휴전선과 근접한 지역의 갱도 진지 등에 수천 문의 야포와 방사포를 배치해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거리 50km 이상의 곡사화기로 유사시 서울 수도권을 포함한 남측 후방에 수만 발의 포탄을 퍼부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화력 도발에 대응하는 임무를 한국군은 군사 전략상 최우선 과제로 여깁니다. 이를 수행하는 데 확산탄이 가장 유용한 수단이니까요. 확산탄의 장점은 한마디로 넓은 지역의 다수 표적을 단시간에 제압하는 능력입니다. 북한 장사정포 진지들은 광범위한 산악지형에 분산 은폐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하나씩 정밀 타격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확산탄을 대량으로 퍼부으면 한꺼번에 넓은 범위의 포병 진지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무 다연장 로켓은 한 발에 수백 개의 자탄을 품은 239mm 확산탄 로켓을 발사하는데 한 차량이 12발의 로켓을 순식간에 쏟아부을 수 있습니다. 여러 대 천무가 동시 사격하면 순식간에 수만 평방미터 지역에 강철비가 내려 북한 포병진지 전체를 초토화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북한 기계화 부대의 전차나 장갑차 부대에도 확산탄은 치명적입니다. 확산탄 자탄은 폭발 시 수십 개의 파편을 사방으로 튕겨내고 일부 자탄은 탑재된 자형탄두로 두꺼운 장갑을 뚫을 수도 있어 대규모 기갑부대 공격에 탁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군은 전차나 장갑차의 공격을 저지하는 용도로 확산탄 포탄을 활용하는 훈련도 병행하고 있는데요. 또한 확산탄은 한국군이 추진하는 이른바 삼축체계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삼축체계란 북한의 핵미사일 및 대량 살상 무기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군이 개발한 선제 타격 및 대응 전략으로 북한 핵심 표적에 대한 선제 타격을 가하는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보복으로 구성됩니다. 이중 킬 체인과 KMPR 체계에서 확산탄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킬 체인은 북한의 공격 징후 포착 시 핵미사일 발사대나 장사정포 진지를 선제 타격하는 개념인데, 이때 대규모 포병진지나 미사일 기지를 신속히 무력화하기 위해 확산탄 탄두를 탑재한 미사일, 로켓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KMPR, 즉 대량 응징보복 단계에서는 이미 공격을 받은 후 북한 전역의 군사표적에 대규모 보복 공격을 가하는데, 이때도 확산탄은 대량 살상 효과를 극대화하는 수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군 내부 계획에서 확산탄은 주로 북한 지역을 선제 또는 보복 공격하기 위한 공격형 무기로 포지셔닝 되어 있습니다. 이는 방어 차원의 무기라기보다 공세적 억지력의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음을 뜻하죠. 이렇듯 한국이 확산탄을 완전히 포기하지 못하는 데에는 이해할 만한 안보 논리가 있지만 국제사회의 압박 또한 갈수록 거세지고 있어 한국은 미묘한 딜레마에 직면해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노르웨이를 시작으로 유럽 각국의 연기금과 투자기관들은 한국 기업들을 확산탄 생산에 관여한 기업으로 분류해 투자를 회수하거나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 대상이었던 한화는 한국군 확산탄 개발의 주도 기업이었습니다. 한화는 과거 삼성테크윈으로부터 인수한 방산 부문을 통해 155mm 곡사포용 확산탄과 다연장 로켓의 확산탄 탄두 등을 생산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노르웨이 국부펀드 윤리위원회는 2007년 말 한화를 투자 배제 명단에 올렸고 이 사실은 2008년 1월 공식 발표되어 국제뉴스로 전해졌습니다. 한화뿐만 아니라 탄약 제조업체 풍산도 2006년 이미 같은 이유로 배제되었는데 풍산은 한국 군용 확산탄 탄약 및 신관 제조에 관여했다는 게 사유였습니다. 이후 네덜란드와 룩셈부르크의 여러 금융기관들까지 한화그룹의 주요 계열사를 블랙리스트에 올리는 등 한국 방산기업에 대한 국제금융시장의 시선이 곱지 않게 변했습니다. 윤리적 투자를 중시하는 글로벌 연기금들은 확산탄은 지뢰만큼이나 인류의 해악적인 무기라는 인식 아래 관련 기업에 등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한 변화의 움직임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세계적 비난이 이어지자 한화는 2020년 11월 2일 이사회 결의를 통해 자사가 영위하던 확산탄 사업을 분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화 측은 그룹의 다른 사업과 확산탄 개발을 분리함으로써 국제적 우려를 불식시키겠다고 발표했죠. 이렇게 탄생한 회사가 바로 한국 디펜스 인더스트리 KDI입니다. KDI 지분을 제3자에 매각함으로써 표면적으로는 한화는 더 이상 확산탄을 만들지 않는다는 명분을 얻었죠. 그리고 2020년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한화를 블랙리스트에서 해제했습니다. 궁극적으로 확산탄 문제는 한국 안보 딜레마의 축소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해도 장단이 명확합니다. 만약 한국이 국제적 압력에 굴복해 확산탄을 전면 금지한다면 인도주의 원칙을 지켰다는 찬사를 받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북한의 재래식 위협 앞에 하나의 억지수단을 잃어버렸다는 불안을 안게 될 겁니다. 반대로 지금처럼 확산탄을 유지한다면 군사적 자신감은 이어갈 수 있어도 국제 여론의 고립과 비판은 피하기 어려울 겁니다. 한국은 이 두 길 사이에서 오랫동안 줄타기를 해왔고 앞으로도 쉽사리 답을 내리기 힘들 겁니다. 앞으로 한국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제 채널에서 진행 중인 안구건조증 특화 제품 아이존의 재고가 거의 소진됐습니다. 아마 오늘 밤 또는 내일 중에는 소진될 것으로 보이는데 재입고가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확답을 드릴 수 없는 이유는 이제 본격적으로 수입하고 싶다는 외국 기업들과 협상에 돌입하기 때문입니다. 미 FDA로부터 NDA 승인을 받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공장도 추가 증설했지만 얼마나 많은 양을 수입할 예정인지는 알 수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제품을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건조한 포도 껍질과 씨앗을 발효한 후 이를 동결건조해 분말로 만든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핵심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효과가 탁월하다고 알려졌지만 그 성분이 단일 분자로 이루어져 빛과 열에 쉽게 분리되어 기능을 잃어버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항산화 기능을 유지시키려면 분자량을 3개에서 10개 정도로 결합시킨 올리고머 형태로 만들면 되는데 정특래 대표가 세계 최초로 이를 성공시켰죠. 수백 수천 개의 효소를 이용해 실험한 끝에 우주에 딱 하나, 그러니까 안토시아닌을 올리고머 형태로 만들어주는 단 하나의 효소를 찾아내 13년 만에 완성시켰습니다. 이 기술은 지구상에서 정 대표만 재현할 수 있고 FDA도 이를 신물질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눈으로 고생하는 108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효과가 통계적으로 검증됐습니다. 12주 동안 안토시아닌 올리고머를 섭취한 그룹에서 8주차부터 눈물 분비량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했고 눈물막 유지 시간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늘었고 눈물막 파괴 시간 역시 유의미하게 증가됐습니다. 통계값으로만 보자면 P값이 0.001이기 때문에 거의 100% 효과가 증명된 겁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유일한 물질인 만큼 전세계 안구건조증 환자는 이제 아이존을 먹었느냐 먹지 않았느냐로 나뉘게 될 텐데 여러분은 어떤 그룹이 되시겠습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